여, 여긴 어디야? 아니, 시땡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아, 아니, 뭘 좀 알고 말해야지. 여기 마인크래프트 세상이지? 우와, 여기 진짜 보라야. 너 여기 어떻게 있는 거야? 너 마커 없잖아. 야, 그것도 모르냐? 니 빨려 들어왔어. 뭐? 그럼 엔 어떻게 돌아가야 돼? 음, 아마 여기서 막 오래 생활해야 할 것 같아. 아마 여기선 한, 한 달은 넘게 있어야 될 것 같아. 하! 엔, 근데 사실 나간 방법은 엔더 드래곤을 잡, 베이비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해. 이상한 잼민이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한다는 거지. 어? 그런 법도 있었어? 야, 누가, 누가 추가한 거야? 왜? 그런 법은 없, 아, 그냥 엔더, 엔더 드래곤 발사기를 만, 엔더 드로, 엔더 드래곤을 만, 엔더 드래곤을 잡으면 돼. 그럼 게임 세계로 나가는, 나간 걸 알려주는 제, 잡상인 가이드가 나타날 예정이야. 아니, 한 가이드가 나타날 예정이야. 잡상인은 아니야. 오, 그래, 가자. 아, 예, 예, 미안. 어, 검정아, 너도 있었네? 어, 나 막 있었어. 아, 내 다리! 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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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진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진짜, 에이씨. 진짜. 아, 이거 알지? 퇴! 야, 라마 새끼야, 뒤질래? 오! 라마는 결국, 음, 떠. 라마는 뒤졌습니다. 으, 사, 어, 살인토끼잖아. 누가 살인토끼 생성해놓은 거야? 참고로 이거 사, 가짜로 살인토끼라고 칩시다. 에이, 내 살인토끼. 나는 너희들 죽일 거야. 어, 저기, 저기, 넌 누구야? 너 이름이 윤주왕이라고? 참고로, 참고. 커뮤니티에도 보면 알려져 있겠지만, 이주왕은 윤, 현재 윤, 이씨에서 윤씨로 개명했습니다. 윤석열의 그 윤 말하는 겁니다. 그럼 들어가자. 예, 예.
윤주왕님이 살인토끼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다 살인토끼를 생성해 놓은 거야. 니 고수구나? 초록아? 초록이. 하! 난 살인토끼 처치, 처치할 수 있어. 나한텐 netherite 검 있지. 야, 너 치트 썼니? 응, 아니야. 사실 티엔티 있어. What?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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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너 화약 진짜 많구나. 모래도 겁나 많고. 응, 나 사막 가서 모래 구해 수고. 모, 모래 구해왔어. 티엔티 나 두 개나 있는데 던져볼까? 야, 바보야! 그걸 이, 여기다 던지. 엔더 수정도 같이 폭발하. 뿜! 야, 미쳤냐? 오! 하늘, 김하늘, 윤주왕, 신핑크님이 신, 윤주왕, 신, 윤주왕님과 신핑크님이 티엔, 티엔티 발사, T, 엄초록의 티엔티 발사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살인토끼님이 엄초록의 핵폭탄, 핵폭 티엔티를 바, 폭발로 인해 사망해 죽었습니다. 김하늘님이 엔더수정 폭발로 죽었습니다. 음... 생각해보니까, 야, 바보야. 이거, 이건 난 이제 죽는구나. 어? 살아났네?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하드코어 모드 아니야. 야, 뭘 좀 알고 말해. 이거 하드코어 모드 아예. 하드코어 모드 아니라고. 내가 하드코어는 예전에 설정, 어? 검정님이 높은 곳, 검정님이 대포 발사로 위해 죽었습니다. 아니, 씨땡, 검, 아니, 씨, 아니, 씨땡, 엄초록, 너 여기다 엔더 수정을 설치해놓으면 어떡해, 바보야. 나 아니야, 개, 음, 야. 아, 진짜 뭘 좀 알고 말해, 바보야. 니가 바보야. 에이, 진짜, 흑. 아, 지들끼리 또 싸운다. 하, 나한테 netherite 검 있으면 수고. 푸! 검정님이 내, 검정님이 엄초록, 엄초록님에 의해 사, 분노조절 장애 중 한 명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건데, 이 자식아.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아, 진짜 시대. 아, 진짜. 아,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야! 하나한테 방패 있음. 에이, 너도 공격, 응? 왜 공격이 안 돼? 사실 나 방패 있음 수고. 응, 안 돼. 닌, 고, 검, 김, 엄초롱님이 김검정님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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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마음속 티엔티. <clears throat> 으아! 이 돼지! 얼마나 식당 얼마나 화가 났으면 가구까지 던져버리고 지랄이네. 지랄! 너 뒤져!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너 돼지 아니라고. 니보단 가벼워 개. 어? 갈색님이 엄초롱님의 위에 똥똥이 똥빠바라바바바바바바바바 님이 똥 똥살롱님이 똥살롱 갈색이 님이 엄 엄초롱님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하, 뭐 그럴 줄 알았다. 그럼 근데 대충 엔드 가는 법은 없나? 없어. 지옥 가야 돼, 바보야. 지옥? 어떻게 가? 이 참고. 저는 지옥 레고가 없, 지옥 지옥 포탈 레고가 없어. 지옥 포탈 레고를 사면 이 탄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바이.